유혈 진압에 대한 이제 범죄 혐의로 전두환에 대해서는 무기징역, 어, 노태우에 대해서는 징역 십칠 년 이렇게 나옵니다.
네. 음.
그런데 느닷없이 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이때는 김영삼 정부 시절이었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입니다.
예. 음.
그래서 두 사람과 김종필 당시 그 저기 정치인이 세, 세 명이 모여가지고 어, 이 사면을 결정하게 되고 두 사람에 대한 사면 조치를 하게 됩니다.
어.
어, 언뜻 들으면 이 년도 안 된 무기징역이랑 십칠 년을 받은 사람들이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사면을 받게 된 거거든요.
예. 음. 네.
따라서 그때 굉장히 어, 비판도 많았고 뭐 긍정적인 효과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어, 이 어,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이 많았다.
그랬군요. 예.
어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. 그런데 자, 당시에 사실 공분을 더 크게 샀던 거는 사면 직후에 두 전직 대통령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은 뭐 크나큰 심려를 끼쳤다 이렇게 사과를 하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은 어, 국민들이 사랑을 주신데 감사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
예, 저도 이제 그때 생방송으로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어디 뭐 놀러 갔다 왔나?
예. 음.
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, 나중에 이제 제가 추리소설을 쓰면서 이제 심리학적인 분석들을 좀 해보면 전형적인 확신범이에요.
예.
자기가 저지른 게 죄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면이 됐다고 해서 특별히 고마워하거나 아니면 내 삶을 돌아보거나 이런 자세들이 아니었고, 그게 고스란히 묻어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좀 분개했고 저도 그중 한 명이다. 아마 그리고 제가 이때 들었던 기억 중에 하나가 기자들한테 한번 농담 삼아서 기자 양반들은 감방 가지 마세요.
네.
아, 별로 안 좋아.
아.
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 비슷하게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, 그것 역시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좀 이제 좀 속상하게 만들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.
음. 예.